자, 오늘은 또 어디 가시나요?
영월입니다.
<laughs> 영월가
놀러 갑니다.
캠핑. 오늘은 영월 캠핑 갑니다. 자전거도 타고 등산도 하고. 에, 차가 막혀 늦게 출발해서. 우와. 순두부, 나 순두부 이렇게 나온 데 처음 봐.
정갈하네.
잘 먹겠습니다. 태화산 등산 시작합니다. 어, 짧긴 짧다.
가자.
등산도 이제 제대로 시작하네. 아유, 힘들어. 벌써 이렇게 힘들지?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언덕이야. 밤이다. 뭔가 까먹었어.
엄청 올라온 것 같은데. 차 타고?
응.
<laughs> 했어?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아휴. 되네. 삼십 분, 이십칠 분 등산했는데, 야, 씨. 계속 언덕이니까 힘드네. 아, 멋지네.
너무 날아갔다.
네. 이거 뭐, 뭐 산불이 나서 이렇게 된 건가?
그러니까. 나무가 없잖아.
이렇게, 어, 일부러 이렇게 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까지 딱 났나 봐.
산불이 나가지고 그런가? 그지? 그지? 아! <laughs> 어.
뭐 했어?
<laughs> 야, 소리가 들어갔을까? 대박인데? <laughs>
안 녹음해.
대박.
어, 진짜.
저 위에 저긴 것 같아. 정상 도착.
야, 산.
짧고 굵네. 짧고 굵어. 하. 하. View가 없어. <laughs> View가 전혀 없어. 울린다, 울려.
밥 부숴야 되는데.
태화산 시마이.
바이.
뭐를 해?
밤 부숴야 되는데.
아,
가짜 같지?
진짜겠지.
진짜야.
그래.
가짜 같아.
그러니까. 가짜같이 보이긴 하다, 야.
응.
중국 싸구리꽃.
어.
어.
완전 중국 싸구려. 다이소에서 파는 꽃.
어. 음. 지연이는 한번 꽂히면 그런 것 같아. 영양.
자, 별마로 천문대 스타트!
가자.
<laughs>
가자. 안 걱정했는데 가냐?
가야지. 가면 거칠 거야. 너의 앞날이 저렇다. <laughs> 자, 시작하자마자 uphill이네. 땀나고 좋겠네. 육 점 사 킬로미터. 빨개, 빨개. uphill이 빨개. 다시 하지. 아유, 대다, 대. 십이 퍼센트.
나 나오는데.
그래? 아우. <laughs> 갑자기? 뭐야? 벌써 꺼졌어? 깜, 깜짝 놀랐네. 이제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아, 수영하고 싶다.
안 돼, 안 돼. 그 삼거리 나와, 가다 보면. 어? 천문대 올라가는 삼거리, 거기서 쉴 거야. 비틀비틀 대지 말고. 파워가 백밖에 안 나오는데, 나는.
진짜 어떡하.
심장 몇인데. 아, 진짜 좋다, 날씨. 야. 야, 십이 퍼센트래. 했어, 여기서? 아, 고생했어. 절로 가는 게 낫겠다, 주하나. 쏘리. 휴. 개 힘들어. <laughs> 아, 별마로 천문대 삼거리. 어휴, 여기까지 오는 것도 힘드네.
갑시다. 다 털어, 다 털어. 안 갚어. 안 갚어. 그게 안 세, 안 세, 지연아. 보기만 그렇게 보일 뿐이야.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laughs> 예병한다, 이거. 씨. 남들이 보면 막 이십 퍼센트 올라간 줄 알겠네. 안 높지? 그래, 보기만 그럴 뿐이야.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가면 꼭 대만 같지 않냐, 우리? 어? 대만 바이크 타고 다니던 길 같아. 어디 국립공원 막 가-, 가는 것 같다, 야, 느낌 있고.
우리나라 너무 많아.
많지. 잘한다! 칠백 미터, 지연아. 칠백 미터 남았다. 다 왔어요. 유! 천문대. 앞에 천문대. 아이고, 정상 왔네. 클라임 완료 떴어요. 사람이 없겠다, 위에. 그죠? 차들 못 올라오게 해서 사람이 없겠어.
좌회전, 좌회전. 일리 올라가. 별마로 천문대 도착. 일로 오세요. 도착. 짠. 성공. 후이. <laughs> 힘들었어?
아,
<laughs> 아우, 다리야. 아우, 나 등산 때문에 다리가 아파. 아.
왼쪽 무릎이 아프다.
무릎이? 어떡하지? 아파서?
아, 힘들어, 씨.
<laughs> 야, 이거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냐, 우리? 어? <laughs>
아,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내려갈 때 문제네, 지금.
사람이 없어서 커피숍도 안 하구나.
어?
사람이 없어서 커피숍도 안 해.
어, 그러겠네. 이게 예약제로 바뀌었어. 셔틀도 예약을 해야 탈 수 있어.
뭐야?
어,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거야, 지금. 누가 올 이유가 없지. 옛날에 계단도 없었는데. 내가 자전거 타고 저기까지 갔거든? 근데 이게 변했네. 여기 카페네. 문 닫았을 것 같아.
이거 다 뒤집어 엎고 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자전거 타고는 못 올라오네. 여기가 활공장이야. 아, 사람 없어서 좋다. 퓨. 어, 뭐야? 에이, 이거 펜스를 해놨네.
어?
이 펜스가 없어야 되는데. 에헤이. 왜 펜스를 해놨지?
너 굴러 떨어졌나 보다.
저기 넘어가서 찍어야 되겠다, 그냥. 어?
어떻게 넘어가요?
저기 있잖아. <laughs> 야, 포복을 하냐? 나 같아도 굴러야지. <laughs> 야,
여기서 이거 하려고 저기 뭐.
옛날에 이거, 아, 이게 막아놨어, 언제.
야, 내가 여기다 놔둘게, 오빠.
어.
잠깐만. 더 밑에다 놔줘야 돼. 더 밑에다. 어. 어, 잠깐만 있어봐.
하나로?
어.
무지개 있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다시.
오, 좀 나, 나오긴 나왔는데. 잠깐만. 대기. 하나, 둘, 셋.
아, 다시. 또 미끄러웠어.
다리를 쫙 뻗어야 돼. 쫙 이렇게 벌려야 돼. 다리만 벌려. 하나, 둘, 셋.
땅.
청기와 식당을 가잖아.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될지. 뭐, 먹어야 돼. 아유, 아유, 안 먹으면 안 돼. 일로 와. 식당 좀 보고 가자.
아, 시원하다.
밥, 밥 먹고 힘내자.
응, 맞아.
수라리제 uphill 시작!
와.
오 킬로미터 좋아. 우회전. 우리는 옛길로 갑니다. 직길하면 터널이고. 여기가 삽갑봉 삼거리래. 아까 거기서보다 백 미터 더 올라왔네.
설렘입니다.
다 와가니까 신났지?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 소감 한마디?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끝! 으짜자. 마지막 날 지연이가 해주는 토스트와 커피
커피.
먹고 철수해야지 이제. 아, 전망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앞에 산이 그래도 뻥 뚫려 있어서.